아, 심심해. 과남이 봐야지. 오, 새로운 동영상 업로드했네. 어서 봐야지.
구독과 좋아요 띠링띠링.
안녕하세요, 과남입니다. 와, 아침이 왔습니다. 예. 우리 과남이 패밀리들은 아직도 자고 있어요. 예. 아이고, 잘 자고 있네. 저는 아침에 아, 제일 빨리 일어나요. 아무튼 아, 아, 밖으로 나가볼까요? 음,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우, 시원해. 싱싱한, 네. 하우스 안에 싱싱한 나무와 채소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예. 어, 예, 우리 키우는 유라실생 신품종 귤나무도 보이고요. 예. 이렇게 이게 대파예요, 대파. 이게 대파. 음, 음. 왜 치거리. 이렇게. 그 다음에 요 옆에 좀 잡초랑 좀 있는데 시금치가 좀 보이죠. 이거는 지금 다 먹을 수 있어요. 예. 금방 지금 먹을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여기가 오이, 오이가 있습니다. 예, 이쪽에. 그 다음에 토마토, 토마토죠. 예. 어, 토마토 많이 컸어요. 곁순을 좀 떼줄 때가 된 것 같아요. 예, 곁순 제거를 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열무, 예. 그, 그 다음에 상추, 상추가 있습니다.
아, 귀여워. 아직은 크기가 조금 작은 편이에요. 예, 크기가 조금 작은 편인데 뭐 금방 커요, 상추는. 그래가지고 금방 먹을 수 있을 겁니다. 이쪽으로 보면은 케일인가? 네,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예, 뭐 서비스로 요즘 하도 많이 사다 보니까 서비스로 막 달라 달라 해서 이제 준 건데 제가 이렇게 심어놨어요. 근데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요, 제가. 예. 저쪽으로 보시게 되면 가지도 있어요. 가지가 이렇게 가지 보이시죠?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개 있어요, 네 개. 제가 이제 종류를 뭐 많이 심어 놨는데 뭐 이거를 뭐 다 먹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예. 근데 모르지 뭐. 여기도 토마토. 이거는 그냥 토마토가 아니고 요거는 이제 오이 토마토라고 조금 틀린 토마토를 심어 놨어요. 예. 예. 그 다음에 혹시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요거 보시게 되면 알타리무, 이거 알타리무를 이제 두 줄로 이렇게 심어 놨어요. 잡초랑 지금 잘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예, 알타리무입니다. 예. 아, 이렇게 있고, 아, 그리고 그 많은 이제 품종들이 제가 심어 놨어요. 뭐 옥수수, 수박, 딸기, 뭐 등등, 예, 많이 심어 놨습니다. 예, 그런 것들도 나중에 다 소개를 해 드릴게요. 하우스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예, 아, 역시 무슨 제주도는 말을 키우기 위한 딱 좋은 조건을 가진 것 같아요. 예. 뭐 사람은 태어나서 서울로 보내고 말은 태어나서 제주도로 보내라는 말이 있는데, 그래서 제주도가 말이 많나, 예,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예. 이게 보시게 되면 예, 돌담, 제주도 돌담이죠. 왜 이렇게 돌담이 많은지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제주도가 이제 화산 폭발을 해가지고요, 예, 이제 현무암이 많이 생깁니다. 이제, 예, 돌에. 그래서 이제 보시게 되면 막 구멍이 뽕뽕뽕뽕 뚫려 있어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구름이 뽕뽕뽕뽕 뚫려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왜 이렇게 다 돌담들이 많냐 이러면, 이제 이렇게 이제 농사를 만약에 짓게 되면, 여기 개간하게 되면 돌들이 엄청 많아요. 돌들이. 그거를 이제 옛날 사람들은 다 이제 옮기면서 이제 경계선으로 다 옮겨 놓은 거죠. 이제 어디 치울 데는 없고 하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그 길이가 제주도 이 돌담을 해서 이제 경계선 길이가 뭐 농업기구인가 어디에서 아니면 뭐 만장굴의 그 길이보다도 더 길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제주도 혹시 여행 오셔가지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온통 경계선이 다 돌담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예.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하시면서 제주도 이제 오시게 되면 여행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아, 창고에서 아침을 맞이했는데, 예, 농장에서 아침을 맞이했는데, 일단은 애들이랑 다 낀 거서 자다 보니까 좀 불편하기도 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딱 석회한 공기를 마시고 하면 뭐 기분이 좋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종종 자긴 해요. 이렇게 뭐 가선에 살다시피 하니까 집에 뭐 십 분 거리밖에 안 되긴 하지만 재밌어요. 여기서 자꾸 뭐 고기도 구워 먹고 막 직접 뜯은 채소로 뭐 요리도 해 먹고, 예, 그런저런 내용들을 앞으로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